파전 특유의 쫀득쫀득한 맛이 또 살아. 당장 막걸리가 좋아.
당장 막걸리 가져와.
<laughs> 안녕하세요. 김민경의 꽁냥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냥냥냥냥냥. 자, 오늘은 이렇게 날씨가 더울 때 너무너무 땡기는 바로 해물파전, 다이어트 해물파전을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요겁니다. 너무 간단하죠? 뭐 없어요. 자, 얘는 해물을요 바로 쓰면은 물이 생겨가지고 좀 질퍽해지기 때문에 한번 데칠게요. 근데 뭐 이거 냉동 해물이기 때문에 일반 해물은 뭐 냄비에다가 데워주면 냉동 해물은요 좀 씻어가지고 레인지에 한번 싹 데우면 되니까 해갖고 올게요. 너무 많이 익지 않을 정도로 한 뭐 1분? 1분 반 요 정도로 해놓으면 됩니다. 자, 요건 쪽파예요. 쪽파에다가 계란을 2개 넣어. 2개 넣고, 그 다음에 요걸 꼭 넣어줘야 맛있어요. 참치 액젓이거든요. 요거 한 스푼 넣습니다. 그리고 밀가루 대신이니까 요걸 넣어야겠죠? 이거를 다 한 다음에 위에 해물을 올려서 뒤집는 게 더 맛있거든요. 전분을 한 두어 스푼 반 정도? 세 스푼인가? <laughs> 요 정도? 싹 쓰세요. 싹. 봐가면서 물 좀 조금 조금 조금씩 넣으면 돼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을 필요 없습니다. 봐가면서 넣어야지. 안 그러면은 안 바삭해요. 이거 봐. 물 하나도 안 넣고 그냥 계란만으로도 이 정도 되죠. 계란만으로 이렇게 돼요. 이렇게 섞은 다음에 붙여볼게요. 때 맞춰서 해물이 다 살짝 데펴졌어요. 자, 해물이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데쳐졌죠? 자, 물기로 좀 짜주시고요. 크다란 오징어 이런 애들은 조금 잘라줄게요. 이런 애들은 이거 초간단 다이어트 해물파전 둘러주고요. 불을 올려줍니다. 지금 현재 물을 하나도 안 넣었어요. 이게 계란만으로 이렇게 하는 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좀 진하고. 열이 슬쩍 올라왔을 때 넣어주세요. 이렇게 팔을 좀 퍼트려요. 어느 한쪽으로만 뭐가 몰리지 않게. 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다가 해물을 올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콕콕콕 박아주세요. 콕콕콕. 새우도 박고. 이렇게 잘 익어지고 있죠? 요 조금 남은 거 있잖아요. 여기 좀 남은 거에다가 계란을 너무 많이 뽀개지 말고 한 요 정도, 약간 요 정도 무심하게 툭. 약간 맛집 사장님들이 툭툭 대충 하듯이. 와, 맛있겠다. 여기 하면 팍 뒤집어야 멋있는 건데 뒤집었다가 또 사단이 날 수 있으니. 와우, 맛있게 익어지고 있어. 와우. 탕! 와,
맛있는 냄새 난다.
끝났어. 초간단. 왜냐면 이게 거의 들어가는 게 해물도 익어서 들어갔고 계란 위주로 들어가는 거라. 둘, 셋, 짠! 둘, 셋, 짜자잔! 그냥 먹는 것보다 가쓰오부시예요. 가쓰오부시를 사사사사사사사 뿌려줘. 기가 막힌 해물파전 드세요. 자, 다이어트 해물파전입니다.
와, 이게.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도중에도 인사 못할 거예요.
김민기 씨.
안녕하세요, 김민기입니다.
끝부분과 안쪽까지 다 먹을 수 있잖아.
피자처럼. 정식 명칭은 뭐야?
다이어트 해물파전.
Simple is best.
진짜 simple is best. 드셔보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정말 심플하게.
자, 짜잔.
약간은 좀 두께감이 있네요.
두께감 있는 해물파전입니다. 당장 막걸리가 좋아.
<laughs> 당장 막걸리 가져와.
이거 맛있어.
당장 막걸리 가져와.
<laughs> 진짜 맛있어. 진짜 괜찮은 술안주기도 하고. <laughs> 진짜.
맛은 맛 나.
해물파전이라니까?
약간 두꺼운 해물 파전인데 뭉쳐있다고 해야 되나?
그 파전 특유의 쫀득쫀득한 맛이 또 살아.
민기 지나간다.
이거 더 맛있게 먹는 거 뭔지 알아, 오빠? 짜잔.
뭐야 이거?
트러플 오일이야.
트러플.
트러플 오일인데 얘를 살짝
내가 또 트러플 좋아하잖아.
트러플 오일을 해물파전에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나라 색깔이 달라져. 어때? 오빠는 아니야?
맞아.
맛있다? 진짜 맛있어.
조선시대 주막에서 지중해로 바뀌었어.
그런 느낌이야. 한 점씩들 먹어.
야, 진짜 맛있다.
이게 진짜 맛있다.
그냥 한 잔 먹고 뒤에 트러플을 찍어 먹어봐.
이게 그냥 내가 너무 후루룩 빠르게 가락 만들어가지고 과연 이게 그 해물파전의 그 풍미와 맛이 날까 싶은데
야, 밥이 진짜 서운할 수도 있겠다. 두 장, 세 장 못 치죠? 이럴 수도 있어.
맛있어요. 맛있다.
그냥 아는 파전이잖아.
아, 쫄깃쫄깃 맛있네.
그래서 여기다 트러플 뿌려봐.
맛있지?
지중해로 갈게요, 지중해로.
반죽이 계란.
아.
지중해로 가요, 지중해.
근데 여기서 트러플 오일을 넣으면
지중해로 갑니다.
풍미가 이런 느낌. 해물파전을 간장 찍어 먹고 간장에 그 막 양파 돼 있는 장 찍어 먹으면 맛있지만 트러플 오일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해물파전. 해물하고 트러플 오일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한 장이라는 게 아쉽네. 아.
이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괜찮지? 이거 엄청 쉬워.
와, 너무 맛있다.
최단 시간이야.
아, 두 장만 더 해주시지.
최단 시간. <laughs> 다빈 씨, 일 안 하실 거예요? 자꾸 여기 식사 목적으로 오실 거예요? 괜찮죠?
뭐 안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
응.
트러플 오일이 진짜 맛있는
감칠맛의 끝판왕이다.
아. 자, 이게
맛있다.
아.
중요 포인트는 뭐냐면 해물 파전을 할 때 해물을 무조건 익혀서 넣으라는 거. 익혀서 넣지 않으면 이제 나중에 죽대요. 끈적끈적해져요. 익혀서 넣고 두 번째 마지막에 가쓰오부시 뿌리는 거. 가쓰오부시 위에 싹 뿌리면 또 위에 감칠맛 터져요. 세 번째로 트러플 오일까지 딱 찍으면
무슨 뜻이에요?
뭔가 외국 어딘가라는 말이지.
화장실 어디에요? 뭐 이런 거지.
<laughs> 외국 어딘가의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단계로 즐길 수 있다니까.
가끔 이런 생각이 드네. 갑자기. 대학가에 대학생들을 다 휘어잡은 제육볶음 맛집 있잖아. 이분은 대학생들의 입맛을 다 파악한 거 아니야. 윤화가 우리들의 입맛을 다 파악해서 <laughs> 가장 맛있는 맛으로 우리를 지금 유혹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어.
아니, 저는 우선 우리 꽁냥이들의 마음 simple is best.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땀 한 방울도 안 흘리고 금방 빠르게 할 수 있는 음식. 우리가 원하는 게 뭐야? 다이어트잖아. 무조건 덜 찌게 다이어트로.
근데 이게 너무 위험한 게 감칠맛이 너무나.
그렇게 먹어야 돼.
막걸리가 너무 땡기네.
막걸리 땡기지?
나 와인도 좀 땡겼어, 마지막에.
트러플을 딱 넣으니까.
1인당 한 장이야?
아, 혼자 한 장 먹기 너무 많지 않나? 다 먹을 수 있나?
난 먹을 수 있어.
나 1인당 4장은 먹어야 된다, 제가 볼 때는.
막걸리 두 병. 내장도
진짜?
맞지? 4장까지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돌돌 말아가지고 이제
우리 나 퇴근 좀 하자.
타코처럼 먹고 싶다.
<laughs> 아니, 꽁냥이들도 이렇게 집에서 땀 한 번 흘리지 말고 이렇게 맛있게 다이어트 꼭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베스트.
오늘은 몇이야?
이거는 그래도 약간 중상위권.
중상위권이야?
땅콩빵보다는 인기가 많아.
<laughs>
아니, 근데 땅콩빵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거야?
그래, 땅콩 대파 베이글 인기 진짜 많아.
막 몇만 좋아요가 막 뜨더라고. 홍윤화가 만든 빵 이러면서.
제가 만든 거는 정말 맛있어요. 나는 맛없게 살이 찌는 게 제일 짜증나. 맛없게 칼로리 채우는 그 상황이 제일 짜증나. 신경질 나.
맞아요. 오늘 잘 먹었습니다.
꽁냥이들 맛있게 건강해지세요.
바이바이바이.